그러면 우리 식구들 다 회의니까. 예, 세종 차관님 나와 계시죠?
예,
예, 특별히 그러면 예, 시간을 꼭 맞출 필요가 없으면 회의 시작하겠습니다.
예, 장관님, 서성택입니다.
네.
예, 오늘 대처 상황 점검회의 진행 순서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앞으로 태풍 솔릭 진행 예상 진로와 기상 상황을 기상청 학위관이 보고드리고, 이어서 태풍 피해 현황과 대처 상황을 보고드리겠습니다. 끝으로 장관님 당부 말씀 순으로 진행하겠습니다. 시작하겠습니다.
네, 시작하시죠. 예.
제19호 태풍 솔릭의 진행 상황을 보고드리겠습니다. 현재 충북 보은까지 진출해 있고 이동 속도는 매시입니다. 중심기압은 985헥토파스칼이고 최대 풍속은 22m, 이동 속도는 비슷하고 강도는 약해졌습니다. 그리고 점점
그 부분에 대해서 자료는 준비되지 않았습니다만은 현재 예보를 하실 수 있는 쪽까지 한번 말씀을 해주세요. 많은 예보하시는 분들이 두 태풍이 동해상으로 진출했을 때 강한 동풍이 불 수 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거든요. 그 문제에 대한 견해를 말씀해 주세요.
지금
네, 알겠습니다. 예, 그러니까 20호 태풍하고 직접 두 태풍이 위력을 합치거나 해서 영향을 미치는 건 아니다 이 말씀이죠.
20호 태풍하고는 지금 19호 태풍이 동해상으로 나가게 되면은.
직접, 예. 예, 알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은 상황관리총괄반장님 보고해 주십시오. <coughs> 유차관님, 세종의 유차관님, 예, 밤사이 들어온 종합 보고라든가 봤을 때 앞으로 우리 이 중대본 활동을 어떻게 해야 할지, 그 다음 특히 마지막으로 그 태풍이 동해안으로 빠져가면서 오히려 강한 비구름을 동반한 동풍들이 태백산맥의 백두대간에 걸려서 많은 비를 뿌릴 것 등을 준비해야 된다, 조심해야 된다고 아까 예보를 하셨는데, 그 관련해서 앞으로 향후 우리 중대본 운영과 관련해서 혹시 의견 있으면 말씀해 주시겠습니까?
예.
예, 예. 마지막 말씀 하나 드리고 오늘 회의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무엇보다도 예상보다도 인명피해가 적었고, 그리고 여러 가지 아직까지 최종 집계가 나와봐야 되겠습니다만은 처음 우려했던 것보다는 큰 피해가 적었다는 데 대해서 다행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러면서도 여전히 이재민이 발생을 했고 또 여러 곳에서 정전 피해가 발생했습니다. 모든 국민들이 모두 한마음으로, 또 이번에는 또 언론도 모두 다 한 팀이 되어서 이 재난 극복에 모두 협조해 주신 데 대해서 감사를 드립니다. 국민 여러분들께서도 아직 태풍이 완전히 지나간 게 아니기 때문에 오늘 오후쯤 강릉으로 빠져나가고 난 뒤에 또 강한 동풍이 비바람을 동해 지역이라든가 영동 지역에 여러 가지 피해를 주지 않을까 마지막 저희들이 지켜보고 난 뒤에 판단하겠습니다. 특별히 해안지대, 양식장 등 어민 피해, 또 내륙 지방에서는 여러 가지 농민들의 그런 피해에 대해서 빨리 시급하게 집결해 주시고 특히 태풍의 불안으로부터 빨리 국민들을 안심시킬 수 있는 그런 빠른 조처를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 태풍이 빠져나간 뒤에 있었던 여러 가지 혹시 예상되는 후과 같은 것들 잘 점검하셔가지고 각 지역에 나가 계시는 상황관리관들께서도 신속하게 보고할 일이 있으면 보고를 해 주십시오. 오후 5시에 저희들 중대본 회의를 개최하겠습니다. 해서 전체 판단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특히 지금 폭염 때부터 계속 이어진 공직자들이 한 달 넘어 계속 비상근무를 했기 때문에 이번 주말에 대해서는 어떤 형태로든 조치를 취할 필요가 있을 것 같아서 오후 5시에 중대본 회의를 열어서 중대본 향후 활동이나 오늘 여러 가지 단계를 낮추거나 혹은 해산 여부를 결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전회의 여기 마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이 동풍이라는 이 자체, 우리 자체의 10호 태풍이 갖고 감기는 동풍이라 우리가 이런 이야기죠.
이 프로그램은
내지는 그럴 거 아니에요.
예, 플레이하면 열흘
아, 그때 그죠? 자, 수고하셨습니다. 예.